안녕하십니까, 쏠트럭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
오늘 쏠트럭에서 추천드릴 만한 차량 두 대 가져와 봤는데요. 화면 우측에 보시는 차량은 2021년 더쎈 4톤 윙바디고요. 좌측에 보시는 차량은 2023년 4톤 윙바디 차량입니다. 두 대 다 10빠렛트 이상 실리는 차량이고요. 풀 에어 브레이크 방식으로 기존에 쓰시던 유압 방식과는 달리 브레이크가 아주 잘 드는 차량들입니다. 마력수는 186마력입니다. 두 대 다 외관 보시면은 거의 신차급 차량이라서 외관은 사실상 흠잡을 곳이 없습니다. 차이점을 말씀드리자면 좌측에는 10빠렛트가 상차되는 차량이고요. 우측에는 12빠렛트까지 상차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바퀴가 좌측에는 알루미늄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철휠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보시는 차량은 주행거리가 약 14만 주행했고요. ZF 오토 옵션의 차량이고요. 우측에 보시는 차량은 주행거리가 약 5만 정도 뛴 차량이고 역시 오토 차량입니다. 신일정공에서 신품으로 윙바디를 제작한 차량입니다. 두 차량 간단하게 스펙 소개 드렸는데요. 영상에 보시는 거와 또 실제 보시는 거랑 많이 다르니까요. 실제로 한번 보시고 구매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쏠트럭이었습니다.